와, 애들 진짜 행복하겠는데요?
그럼 좋겠다. 행복하니? 맞아요, 맞아요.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를 많이 줘도 괜찮은지.
아, 네. 체중 조절하시면서 먹이시면 되는데 건사료보다는 기본적으로 탄수화물이 없고 수분이 되게 많아. 건사료는 수분이 거의 없잖아요.
맞아요. 물에 거의 타주기도 해야 되고.
네. 그리고 치타 씨가 만약에 물하고 건빵만 먹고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거의 올드보이다.
네. 누구냐 너? 근데 고양이는 또 강아지랑 틀려서 안 먹으면 병이 생겨요.
왔다! 났다! 손 쓰고 이런 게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원래 해요. 한다.
아, 너무 귀엽다.
드시와요.
어떻게 이렇게 잘 먹지? 와, 너무 귀엽다.
두둥.
두둥.
Good. 두둥.
두둥.
Good.
진짜. 아, 이게 소리가 나.
두둥. <laughs> 원래 고양이들은 이렇게 이래야 되는데. 두둥.